도쿄의 한 작은 카페. 육십 대 초반의 일본인 남성이 창밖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사토 켄지. 일본 중견 제조기업에서 삼십 년 넘게 생산관리와 품질 컨설턴트로 일했던 베테랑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까지 그는 한국과 대만을 오가며 수많은 공장을 지도했습니다. 그때 그의 가슴 속에는 한 가지 확신이 있었습니다. 일본은 언제나 기준이다. 하지만 은퇴 후 그는 충격적인 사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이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토 켄지입니다. 저는 제 인생의 대부분을 일본 제조업과 함께 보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제가 처음 컨설턴트로 한국 공장에 발을 디뎠을 때를 아직도 기억합니다. 그때 저는 서른 살이 막 넘은 젊은 기술자였습니다. 회사는 저를 선택해 일본의 선진 기술을 아시아에 전파하도록 했습니다. 한국 공장에 도착했을 때 모든 것이 일본보다 뒤처져 있었습니다. 생산 라인은 구식이었고 품질 관리는 체계적이지 못했습니다. 작업자들의 임금은 일본의 절반도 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일본의 방식을 가르쳤습니다. 파이브 에스 활동, 카이젠, 제이티 시스템을 전수했습니다. 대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가 방문하는 모든 공장에서 사람들은 일본을 동경했습니다. 일본처럼 되고 싶다는 말을 수도 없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 말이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일본은 아시아 제조업의 절대 기준이었으니까. 소니, 도요타, 파나소닉, 이 이름들은 품질의 상징이었습니다. 저는 밤마다 호텔방에서 보고서를 작성하며 생각했습니다. 이 나라들이 일본을 따라잡으려면 최소 이십 년은 걸릴 거야. 그 예측에 저는 조금의 의심도 없었습니다. 일본의 기술력, 경영 시스템, 장인 정신, 이 모든 것이 쉽게 복제될 수 없다고 믿었습니다. 퇴근 후 한국 동료들과 소주를 마시면 그들은 저에게 물었습니다. 사토상, 일본은 어떻게 그렇게 잘 사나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멈추지 않고 개선하니까요. 그 말은 진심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저는 몰랐습니다. 진짜 멈추지 않은 건 일본이 아니라 한국이 될 거라는 사실을. 제 자부심이 언젠가 부끄러움으로 바뀔 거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저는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일본의 시대는 계속될 거라고요. 한국과 대만은 영원히 추격자로 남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이천십일 년은 제게 특별한 해였습니다. 그해 저는 오십 대에 접어들었고 제 커리어도 정점에 도달해 있었습니다. 저는 여전히 한국과 대만을 오가며 컨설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해 흥미로운 보고서를 하나 받았습니다. 한국, 일본, 대만의 제조업 임금을 비교한 자료였습니다. 숫자를 보는 순간 저는 약간 놀랐습니다. 한국과 대만의 연간 평균 임금 차이가 고작 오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일본은 여전히 앞서 있었지만 그 격차도 예전만큼 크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 자료를 회사 동료들에게 보여줬습니다. 봐, 한국이 많이 따라왔어.
사무실에서 점심을 먹으며 우리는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한국이 많이 성장했다더니 정말 그런 것 같아. 하지만 일본의 기술력을 따라오려면 아직 멀었지. 이런 대화가 오갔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임금이 비슷해진 건 일시적인 현상일 거라고요. 그해 가을 저는 다시 한국에 갔습니다. 서울의 한 대기업 공장이었습니다. 공장장이 저를 반갑게 맞아줬습니다. 우리는 회의실에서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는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우리 직원들 임금이 많이 올랐습니다. 이제 일본과 거의 비슷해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좋은 일이네요. 하지만 속으로는 다르게 생각했습니다. 지금은 비슷해도 곧 다시 일본이 벌어질 거야. 그 자신감은 과거의 영광에서 왔습니다. 일본이 언제나 앞서왔다는 경험에서 왔습니다. 공장을 돌아보면서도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설비는 좋아졌지만 아직 일본만큼은 아니야. 저는 제 눈으로 보고 싶은 것만 봤습니다. 변화의 조짐은 외면했습니다. 한국 젊은 기술자들의 눈빛에서 느껴지는 강렬한 열망을 저는 그냥 패기 정도로 치부했습니다. 저녁에 호텔로 돌아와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한국 제조업은 임금 상승으로 인한 경쟁력 약화가 우려됩니다. 저는 그렇게 썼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완전히 틀린 진단이었습니다. 임금이 오르는 건 경쟁력이 약해지는 게 아니라 더 강해지고 있다는 신호였습니다. 대만에서도 비슷했습니다. 그곳 사람들도 임금이 올랐다며 기뻐했습니다. 저는 축하해줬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생각했습니다. 잠깐의 호황일 뿐이야. 결국 일본이 다시 앞서갈 거야. 그 오만함이 나중에 저를 무너뜨릴 줄은 몰랐습니다. 이천십일 년 세 나라는 겉보기에 비슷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도약을 준비하고 있었고, 대만은 안정을 선택했고, 일본은 과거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저는 마지막으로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그때까지도 저는 일본의 우위를 믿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출장은 제 생각을 흔들어 놓기 시작했습니다. 인천공항에 내려 공장으로 향하는 길, 도시의 풍경부터 달랐습니다. 공장 정문을 들어서는 순간 저는 멈춰섰습니다. 오 년 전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최신형 보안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었고 주차장에는 고급 승용차들이 즐비했습니다. 공장장이 저를 안내했습니다. 사토상, 우리 공장 많이 변했죠? 생산 라인으로 들어갔을 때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동화 설비가 일본의 최신 공장과 같은 수준이었습니다. 아니, 어떤 부분은 더 앞서 있었습니다. 로봇팔들이 정밀하게 움직이고 대형 모니터에는 실시간 생산 데이터가 표시되고 있었습니다. 품질 관리실로 이동했습니다. 젊은 기술자들이 컴퓨터 앞에 앉아 데이터를 분석하고 있었습니다. 한 기술자가 저를 보고 인사했습니다. 사토상, 오랜만입니다.
십 년 전에 사토상께 교육받았습니다. 저는 기억이 났습니다. 많이 성장했네요. 제가 말했습니다. 그는 자신감 있게 대답했습니다. 이제는 제가 후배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저희 시스템은 일본 본사보다 앞선 부분도 있어. 그 말에 저는 당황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빛은 진지했습니다. 오후에 임원회의에 참석했습니다. 회의 주제가 놀라웠습니다. 원가 절감이 아니라 가치 창출과 시장 선도였습니다. 일본 기업들이 비용을 줄이는데 골몰할 때 한국 기업은 어떻게 더 큰 가치를 만들 것인가를 논의하고 있었습니다. 회의실에 앉아있던 저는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불편함과 불안이 섞인 감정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더 이상 일본을 보고 있지 않아. 그 깨달음은 충격이었습니다. 한국 기업들은 이제 자기만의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저녁 식사 자리에서 공장장이 말했습니다. 사토상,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일본 컨설턴트를 부르는 이유가 달라졌습니다. 배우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잘하고 있는지 확인하려는 겁니다. 그 말은 정중했지만 저에게는 칼처럼 날카로웠습니다. 호텔로 돌아오는 택시 안에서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서울의 밤은 화려했습니다. 고층 빌딩들이 빛나고 거리는 활기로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처음으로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이 나라 방향이 다르다. 이천십팔 년 저는 회사에서 은퇴했습니다. 오십팔 세의 나이였습니다. 일본에서는 조금 이른 은퇴였지만 회사 상황이 좋지 않았습니다. 해외 사업부가 축소되면서 저 같은 베테랑들이 명예퇴직 대상이 되었습니다. 은퇴 후 처음 몇 달은 편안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무료함이 찾아왔습니다. 저는 도서관에 가기 시작했습니다. 경제 잡지와 산업 리포트를 읽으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평생 제조업에 몸담았던 사람으로서 산업 동향이 여전히 궁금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가을, 운명적인 날이 찾아왔습니다. 도서관에서 한국경제연구원의 보고서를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제목은 동아시아 제조업 임금 비교 분석이었습니다. 저는 별 생각 없이 그 보고서를 펼쳤습니다. 그리고 첫 페이지의 표를 보는 순간 저는 얼어붙었습니다. 한국 대기업 평균 연봉 약 구십육천 달러, 일본 대기업 평균 연봉 약 육십천 달러. 저는 숫자를 다시 봤습니다. 그리고 다시 봤습니다. 이건 말이 안 돼. 오십팔 퍼센트 차이였습니다. 한국이 일본보다 오십팔 퍼센트나 높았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이게 진짜야? 저는 보고서의 각 줄을 확인했습니다. 데이터 출처는 오이시디와 각국 통계청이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자료였습니다. 저는 보고서를 가슴에 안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에 도착해서 컴퓨터를 켰습니다. 인터넷에서 관련 자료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더 많은 보고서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모든 자료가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한국 제조업 임금이 일본을 넘어섰다고. 저는 의자에 주저앉았습니다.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천구백구십 년대 한국 공장 노동자들은 일본의 절반도 받지 못했습니다. 이천십일 년에는 비슷해졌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한국이 일본을 크게 앞질렀습니다. 저는 과거를 떠올렸습니다. 제가 한국 공장에서 일본의 방식을 가르치던 날들을, 일본처럼 하세요 라고 말하던 제 모습을, 그리고 이천십오 년 마지막 방문에서 느꼈던 불안감을. 그때 제 직감이 맞았습니다. 저는 아내에게 보고서를 보여줬습니다. 여보, 이것 봐. 한국 임금이 우리보다 훨씬 높대. 아내는 놀라며 물었습니다. 정말요? 당신이 한국 가서 가르치던 그 나라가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들지 못했습니다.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대체 뭘 잘못한 거지? 한국과 일본의 격차도 충격이었지만 더 큰 충격은 다음 페이지에 있었습니다. 대만과 한국의 비교 자료였습니다. 저는 그 페이지를 넘기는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이천십일 년 한국과 대만의 평균 임금 차이는 약 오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에는 오십칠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났습니다. 저는 그래프를 자세히 봤습니다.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의 추이선이었습니다. 한국에서는 꾸준히 우상향했습니다. 가끔 주춤할 때도 있었지만 전체적인 흐름은 계속 올라갔습니다. 반면 대만에서는 거의 평평했습니다. 왜 대만은 멈춰섰을까? 저는 궁금했습니다. 대만도 기술력이 뛰어난 나라입니다. 티에스엠씨는 세계 최고의 반도체 기업입니다. 그런데 왜 임금은 오르지 않았을까요? 답은 의외로 간단했습니다. 대만은 안정을 선택했고 한국은 성장을 선택했습니다. 대만 기업들은 기존의 성공 공식을 유지했습니다. 오이엠 중심의 사업 모델을 계속했습니다. 안정적이었지만 폭발적인 성장은 없었습니다. 저는 과거를 떠올렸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 타이페이의 한 전자제품 공장이 기억납니다. 그곳 사장님은 만족스러워했습니다. 우리는 미국과 일본 회사들의 주문을 받아서 만듭니다. 안정적이고 수익도 괜찮아요. 같은 시기 한국 기업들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위험을 감수했습니다. 우리 브랜드를 만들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처음에는 실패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연구개발에 투자하고 마케팅에 투자했습니다. 이천십 년대에 그 차이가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 브랜드들이 세계 시장에서 성공하기 시작했습니다. 삼성 스마트폰이 애플과 경쟁했습니다. 엘지 가전제품이 유럽에서 인기를 끌었습니다. 현대자동차가 미국 시장을 뚫었습니다. 대만은 어땠을까요? 티에스엠씨 같은 일부 기업은 엄청난 성공을 거뒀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대만 제조업은 여전히 비투비 중심이었습니다. 최종 소비자에게 가는 제품이 아니라 다른 회사에 납품하는 부품을 만들었습니다. 저는 보고서의 한 문장이 인상 깊었습니다. 한국은 가치사슬의 상위로 올라갔고 대만은 중간에 머물렀다. 그 한 문장이 모든 걸 설명했습니다. 똑같이 열심히 일해도 가치사슬의 어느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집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성장은 숫자가 아니라 결단의 결과라는 것을. 대만도 충분히 한국처럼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안정적인 길을 선택했습니다. 한국은 위험한 길을 선택했습니다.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도쿄의 거리는 깨끗하고 질서정연했습니다. 하지만 어딘가 정체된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일본에 대한 자료를 더 찾아봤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일본의 평균 임금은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거의 오르지 않았습니다. 삼십 년 가까이 정체되어 있었습니다. 어떤 통계에서는 오히려 하락했습니다. 왜 일본은 멈춰섰을까요? 일본 기업들은 변화를 두려워했습니다. 이미 잘하고 있는데 왜 바꿔? 라는 생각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의 성공에 취해 있었습니다. 품질은 여전히 좋았고 기술력도 훌륭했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이천십 년대에 회사에서 디지털 전환을 논의했을 때 저는 반대했습니다. 우리 방식이 검증됐는데 굳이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할 필요가 있나요? 많은 선배 관리자들이 저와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일본 사회 전체가 그랬습니다. 혁신보다는 안정을, 도전보다는 유지를 선택했습니다. 정년까지 한 회사에 다니는 게 미덕이었습니다. 실패를 용납하지 않는 문화였습니다. 젊은 사람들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는 아직 경험이 부족해라는 말로 묵살되었습니다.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격차도 문제였습니다. 일본은 대기업 중심의 경제 구조였습니다. 하지만 중소기업의 임금은 대기업의 육십 퍼센트 수준이었습니다. 일본 정부는 이 격차를 해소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시장 원리에 맡겨야 한다는 명분이었습니다. 한국은 달랐습니다. 한국 정부는 적극적으로 개입했습니다. 대기업에게 중소협력사의 납품 단가를 올리도록 압박했습니다. 최저임금을 대폭 인상했습니다. 중소기업 지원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대기업도 변화했습니다. 삼성은 협력사 상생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협력사 기술 개발을 지원했습니다. 일본처럼 대기업이 모든 이익을 독점하지 않았습니다. 생태계 전체가 성장하도록 노력했습니다. 저는 한국 경제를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한국은 대기업 위주 경제라 문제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보니 한국은 그 대기업들이 앞에서 끌고 가면서 중소기업도 함께 끌어올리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차이점도 발견했습니다. 교육과 인재육성이었습니다. 한국은 대학 진학률이 칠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젊은 세대가 고학력이었습니다. 기업들은 그들에게 높은 임금을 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국의 젊은 기술자들은 입사 오 년 차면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았습니다. 능력만 있으면 나이와 상관없이 승진했습니다. 일본은 연공서열이었습니다. 능력보다 나이가 중요했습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일본이 멈춘 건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선택의 결과였습니다. 이천십오 년 한국 방문 중 가장 충격적이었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서울 근교의 한 중소기업을 방문했을 때였습니다. 대기업 협력사로 자동차 부품을 만드는 회사였습니다. 직원 수는 약 삼백 명 정도였습니다. 공장에 도착하니 시설부터 놀라웠습니다. 건물이 깨끗하고 현대적이었습니다. 작업장은 냉난방이 완벽했고 안전시설도 잘 갖춰져 있었습니다. 일본의 많은 중소기업보다 나은 환경이었습니다.
회의실에서 회사 소개를 들었습니다. 그들은 현대자동차와 기아자동차에 정밀 부품을 납품하고 있었습니다. 품질 관리 수준이 높았고 기술력도 인정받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단순 조립이 아니라 설계부터 합니다. 그런데 다음 순간 충격이 왔습니다. 제가 물었습니다. 직원분들 평균 연봉이 어느 정도입니까? 이사님이 자료를 보여줬습니다. 생산직 평균이 약 오천만 원입니다. 기술직은 육천만 원 이상이고요. 중소기업 평균이 오천만 원이라고요? 네, 우리 회사는 평균 수준입니다. 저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일본 대기업의 평균 연봉이 약 육만 달러였습니다. 한국 중소기업이 일본 대기업의 칠십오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수준이었습니다. 공장을 돌아봤습니다. 젊은 작업자들이 정밀 장비를 다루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표정은 밝았습니다. 한 작업자에게 다가가 물었습니다. 여기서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오 년 됐습니다. 만족하시나요? 네, 대우도 좋고 기술도 배울 수 있어요. 휴게실로 갔습니다. 넓고 깨끗했습니다. 커피 머신, 정수기, 간식 코너가 있었습니다. 저는 일본의 중소기업 휴게실을 떠올렸습니다. 좁고 낡은 공간에 자판기 하나 덩그러니 있는 곳들이 많았습니다. 점심시간에 구내식당에 갔습니다. 메뉴가 다양했습니다. 한식, 중식, 양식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직원들과 함께 식사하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회사가 직원들을 정말 잘 대우하네요. 오후에 사장님을 만났습니다. 저는 솔직하게 물었습니다. 사장님, 직원들 임금이 일본 대기업 수준인데 회사 수익성은 괜찮습니까? 사장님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물론입니다. 좋은 인재를 뽑으려면 좋은 대우를 해야죠. 사장님은 계속 말했습니다. 예전엔 일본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우리 방식을 만들었어요. 대기업과 상생하고 직원과 이익을 나누고 기술에 투자하는 거죠. 회사를 나서면서 저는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한국 중소기업이 일본 대기업보다 더 나은 대우를 한다니. 제 모든 선입견이 무너졌습니다. 이제 저는 일본으로 돌아와 평범한 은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에는 항상 한국이 있습니다. 그 나라가 어떻게 일본을 넘어섰는지 그 과정을 목격한 사람으로서 할 말이 있습니다. 한국은 운이 좋았던 게 아닙니다. 많은 일본 사람들이 말합니다. 한국은 타이밍이 좋았어. 아닙니다. 타이밍은 모두에게 평등합니다. 일본도 같은 시기에 같은 기회가 있었습니다. 차이는 그 기회를 어떻게 활용했느냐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위기 때 저는 한국이 무너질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다시 일어섰습니다. 오히려 그 위기를 계기로 구조조정을 단행했습니다. 비효율적인 것들을 정리하고 경쟁력 있는 분야에 집중했습니다. 일본은 어땠을까요? 우리도 천구백구십 년대에 버블이 꺼졌습니다. 하지만 구조조정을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좀비 기업들을 살려두고 비효율을 방치했습니다. 전통을 지켜야 한다는 명분으로 개혁을 미뤘습니다. 한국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반도체, 조선, 자동차, 전자제품 한 분야에서 성공하면 바로 다음 분야로 넘어갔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삼성의 스마트폰 초기 모델들은 형편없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개선해서 결국 세계 일 위가 되었습니다. 일본은 과거의 성공에 안주했습니다.
도요타는 여전히 훌륭한 회사입니다.
하지만 새로운 도약은 없었습니다. 전기차 시대가 오는데도 내연기관에 집착했습니다. 한국은 끝까지 밀어붙였습니다. 정부, 기업, 노동자가 한 방향을 봤습니다.
물론 갈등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큰 그림에서는 우리가 함께 올라가자는 합의가 있었습니다. 일본은 각자 도생이었습니다. 대기업은 대기업대로, 중소기업은 중소기업대로 전부를 시장에 맡기자며 방관했습니다. 전체를 보는 시각이 없었습니다.
저는 이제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키려 했고 한국은 올라가려 했습니다.
그게 모든 차이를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과거의 영광을 지키려 했습니다. 한국은 미래를 향해 달렸습니다. 일본의 젊은이들에게 미안합니다. 제 세대가 여러분에게 더 나은 미래를 물려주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변화를 거부했고 기득권을 지키는데 급급했습니다. 한국의 성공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명확한 전략, 끊임없는 도전, 함께 가려는 의지의 결과였습니다. 지금 아시아에서 제조업으로 사람답게 대우받는 나라, 그건 한국입니다.
저는 일본인으로서 이 사실을 인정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진실을 외면하면 변화도 없습니다. 일본이 다시 일어서려면 먼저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한국 여러분, 축하합니다. 여러분은 해냈습니다.